부모님 나중에 누가 돌봐드릴 건가요? 병원에 입원하지 않아도 집에서 요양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바로 재가급여 서비스입니다. 방문 요양, 간호, 목욕까지 전문 요양보호사가 직접 찾아옵니다. 그리고 비용의 8090%는 국가가 지원. 하루 수천 원이면 부모님 돌봄 가능. 하루 몇천 원 vs 하루 10만원 간병비. 하지만 이 혜택을 받으려면 장기요양 등급 판정이 있어야 하고 미리 보험을 준비해야 합니다. 준비 안 하면 결국 가족이 책임져야 해요. 장기요양보험은 만 65세부터 거동이 불편하거나 노인성 질환이 있으면 신청이 가능합니다. 모르고 신청 못하는 분들이 많습니다. 다른 보험들은 알릴 의무가 까다롭지만 재가급여 보험은 머리질환만 물어보니 가입도 편리. 재가급여 보험 특약 중 재가급여 서비스를 매월 1회 이용 시 월호만 100만원을 주는 특약도 있습니다. 부모님들이 아프고 다쳤을 때 직장을 안 갈 수 있을까요? 재가급여 보험, 부모님을 위한 진짜 효도입니다. 지금 준비하세요. 지식처방전 좋아요, 팔로우 감사합니다.